W3000 사용 설명을 하겠습니다. 동영상 촬영입니다. 도시 방향 버튼을 2초 정도 누르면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이때 눌렀던 손을 떼시면 5초 후 파란색 불이 3회 정도 깜빡이며 소등이 되면서 동영상 촬영이 시작됩니다. 촬영을 정지하실 때는 10시 방향 버튼과 2시 방향 버튼을 짧게 누르면 파란색 불이 켜지면서 대기 모드 상태가 됩니다. 적외선 촬영입니다. 2시 방향 버튼을 짧게 눌렀다 떼시면 파란색 불이 켜지면서 5초 후 자동으로 점멸되면 일반 촬영이 시작됩니다. 일반 촬영이 시작되면 10시 방향 버튼을 2초 정도 누르면 빨간 램프가 2초 간격으로 깜빡입니다. 이때 10시 방향 버튼을 짧게 한번 눌렀다 떼시면 파란색 등으로 바뀌면서 3회 정도 깜빡이다 꺼짐과 동시에 적외선 촬영이 시작됩니다. 적외선 촬영을 정지하실 때에는 10시 방향 버튼과 2시 방향 버튼을 짧게 누르면 파란색 불이 켜지면서 적외선 캠코더 대기 상태가 됩니다. 녹음입니다. 파란색 대기 상태에서 10시 방향 버튼을 한번 누르면 빨간색 등으로 바뀝니다. 빨간색 등에서 바뀐 상태에서 다시 10시 방향 버튼을 한번 눌렀다 떼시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이때 2시 방향 버튼을 짧게 눌렀다 떼시면 파란색 등이 지속적으로 깜빡이면서 녹음이 시작됩니다. 녹음을 정지하실 때에는 10시 방향 버튼과 2시 방향 버튼을 짧고 빠르게 누르면 파란색 불이 켜지면서 녹음 대기 모드입니다. 사진 촬영입니다. 파란색 대기 모드 등에서 10시 방향 버튼을 한번 누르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2시 방향 버튼을 눌렀다 떼면 빨간색 등이 점멸되었다 켜지면서 사진이 한 장 찍힙니다. 전원 끄기입니다. 어떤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2시 방향 버튼을 길게 누르면 빨간색 등이 3회 깜빡이다 전원이 꺼집니다. 감사합니다.